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캘리그라퍼입니다. 오늘 낭독할 책은 삼지사의 오헨리 단편선 중 마지막 잎새입니다. 이 책은 너무나 유명하기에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책을 정하고 마지막 잎새라는 제목에 걸맞게 색연필 보태니컬 아트로 낙엽을 그려야겠다 마음먹고 낙엽 사진을 이리저리 살펴보던 중 마지막 잎새에 특정 나무 이름이 나왔던가 하고 다시 마지막 잎새 책을 재빠르게 읽어 내려갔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잎새는 어떤 나무의 잎사귀인지 기억이 나시는 분 손을 번쩍 들어보세요. 그냥 쓸쓸한 느낌 나는 나뭇잎을 그렸다간 낭패를 볼 뻔했습니다. 마지막 잎새의 바로 그 나무는 담쟁이 나무였습니다. 예술작품은 그러니까 책이든 그림이든 음악이든 천천히 자세히 살펴보는 눈을 가지도록 해야겠어요. 아, 그리고 오헨리는 필명이고 작가의 본명은 윌리엄 시드니 포터예요. 놀라운 점은 작가가 글을 썼던 시기가 은행에서 근무를 하다가 공금횡령으로 5년형을 받고 감옥에 있을 때 바로 그 감옥에서 글을 쓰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인생은 알 수가 없습니다. 감옥에 간 것은 너무나도 불행한 일인데 그곳에서 글을 쓰기 시작해서 유명한 작가가 됐으니 말이에요. 마지막 잎새를 읽어보면 타인을 위한 위대한 희생이라는 면에도 마음이 가지만 사람의 몸을 지배하는 건 역시 정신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여러분께 오헨리의 다른 단편 작품들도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그럼 삼지사의 오헨리 단편선 중 마지막 잎새를 만나러 가시죠.
마지막 잎새. 오 헨리. 워싱턴 광장 서쪽의 어느 조그만 지역은 도로들이 제멋대로 마구 얽혀 있어서 place라고 부르는 소로들로 갈라져 있다. 이 place는 기묘한 각도와 곡선을 그리고 있어서 길 하나가 한두 번쯤은 저 자신과 교차한다. 일찍이 어느 화가는 이 거리에서 귀중한 가능성 하나를 발견한 일이 있었다. 그림 물감이나 종이, 그리고 캔버스 값을 받으러 온 수구먼이 이 길로 들어섰다가 대금을 한 푼도 받지 못한 채 왔던 길로 다시 돌아가게 될 것이라고. 이런 까닭에 화가들은 북향의 창문과 18세기 풍의 박공과 네덜란드 풍의 다락방과 값싼 새집을 찾기 위해 이 해묵고 낡아빠진 그리니치 빌리지로 모여들었다. 그리고는 모두들 6번가에서 백랍으로 만든 컵 몇 개와 요리기구 한두 개를 사들고 와서 바로 이곳에 화가들의 거리를 만들었던 것이다. 나지막한 3층 벽돌 건물 꼭대기에 수와 존씨의 화실이 있었다. 존씨는 조우애나의 애칭이었다. 수는 메인주 출신이고 존씨는 캘리포니아주 출신이었다. 8번가에 있는 델모니코 식당의 테이블에서 처음 만난 이 두 사람은 예술이며 치커리 샐러드며 소매가 긴 옷 장식 등에서 서로의 취향이 너무도 비슷하다는 것을 발견하고는 의기투합하여 공동으로 화실을 갖게 된 것이다.
그것은 지난 5월에 있었던 일이었다. 11월이 되자 의사들이 폐렴이라 부르는 냉혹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정체불명의 손님이 이 화가들의 거리에 찾아와서는 그 얼음같이 싸늘한 손가락으로 여기저기 사람들을 건드리며 돌아다녔다. 이 달갑지 않은 손님은 동쪽 저편 동네에서는 대담무쌍하게 활보하면서 벌써 수십 명의 희생자를 냈지만 미로와도 같은 이 좁고 이끼 낀 플레이스에서는 그 발걸음을 조금 늦추었다. 이 폐렴씨는 소위 말하는 기사도적인 노신사는 아니었다. 캘리포니아주의 미풍에 수척해진 이 작고 연약한 소녀가 숨을 몰아쉬며 피투성이가 된 주먹을 마구 휘둘러대는 이 늙은 사기꾼과 어떻게 공정한 싸움을 할 수 있겠는가. 그러나 존씨는 그가 휘두른 주먹에 얻어맞고는 페인트 칠을 한 철제 침대에 거의 꼼짝도 못하고 누워서 네덜란드풍의 조그만 창 너머로 건너편 벽돌집의 텅 빈 벽을 바라보고 있었다. 어느 날 아침 분주한 의사가 덥수룩한 회색 눈썹을 찌푸리며 수를 복도로 바삐 불러냈다. 저 아가씨의 병이 나을 가망성은 글쎄요. 열에 하나 정도라고 할까? 하고 그는 손에 쥔 체온계를 흔들어 내리며 말했다. 그리고 그 가능성이란 것도 저 아가씨가 살고자 하는 의지에 달려 있어요. 지금처럼 장의사나 기다리는 마음가짐으로는 약이고 뭐고 아주 쓸모가 없어요. 당신 친구인 저 아가씨는 자기 병이 낫지 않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혹 저 아가씨에게 무슨 걱정이라도 있는 게 아니요? 저 애는 언젠가 나폴리만을 그려보고 싶다고 말한 적이 있었어요. 하고 수가 말했다. 그림을? 괜한 소리. 그보다도 저 아가씨가 뭔가 골똘히 생각하고 있을 만한 일이 뭐 없나요? 이를테면 남자 문제라든가. 남자라고요? 하고 수는 퉁명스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남자가 그럴 만한 가치가... 아니요, 선생님. 그런 일은 없어요. 어허, 그렇다면 이거 문제로군. 하고 의사는 말했다.
어쨌든 의술의 힘이 미치는 데까지는 내 최대한 노력을 다해보겠소. 하지만 저 환자가 자기 장래 행렬에 올 마차의 수를 세기 시작한다면 아무리 약을 써도 그 효과는 반으로 줄어들거든요. 만약 아가씨가 친구에게 이번 겨울에 유행하게 될 외투 소매의 스타일에 대해 한마디라도 물어볼 정도가 되면 그녀가 살아날 가능성은 열의 하나가 아닌 다섯의 하나라고 약속할 수 있어요. 의사가 돌아간 뒤에 수는 작업실로 들어가 종이 냅킨이 흠뻑 젖을 정도로 울었다. 그리고 나서 화판을 들고 휘파람으로 재질을 흥얼거리면서 존씨의 방으로 들어갔다. 존씨는 침대 이불 밑에 잔물결 하나 일으키지 않은 채 얼굴을 창문 쪽으로 돌리고 누워 있었다. 수는 존씨가 잠들어 있는 줄 알고 휘파람을 그쳤다. 수는 화판을 준비하고는 어느 잡지의 소설에 들어갈 삽화를 그리기 시작했다. 젊은 작가가 문학의 길을 개척하기 위해 잡지 소설을 쓰듯이 젊은 화가도 잡지 삽화를 그림으로써 미술계의 길을 개척해 나가야 하는 것이었다. 수가 그 소설의 주인공인 아이다호주 카우보이의 모습에 말 품평회에서 입을 멋진 승마용 바지와 외알 안경을 그리고 있는데 나지막한 소리가 몇 번씩이나 되풀이해서 들려왔다. 그녀는 얼른 존씨의 머리맡으로 다가갔다. 존씨는 눈을 말똥말똥 뜬 채 누워있었다. 그녀는 창밖을 내다보며 숫자를, 그것도 거꾸로 세고 있는 것이었다. 12 이라고 말하고는 잠시 후에 11 그리고 19 그리고는 연달아 8, 7을 세고 있었다. 수는 걱정스러운 눈으로 창밖을 내다보았다. 도대체 무엇을 세고 있었을까? 보이는 것이라곤 쓸쓸하고 텅 빈 마당과 20피트쯤 떨어진 곳에 있는 벽돌집의 빈 벽뿐이었다. 그리고 밑동이 썩고 옹이가 진 아주 오래된 담쟁이 넝쿨이 그 벽을 중간쯤까지 타고 올라가 있었다. 싸늘한 가을바람에 담쟁이 잎새들은 거의 다 떨어지고 앙상하게 남은 가지만이 허물어져 가고 있는 벽돌에 매달려 있었다.
뭘 세고 있는 거니? 수가 물었다. 여섯 하고 존씨가 거의 속삭이듯이 말했다. 이젠 점점 더 빨리 떨어지고 있어. 3일 전엔 100개나 있었어. 그래서 그걸 세려면 골치가 아플 정도였어. 하지만 이젠 편해졌어. 저것 봐. 또 하나 떨어지고 있어. 이제 남아있는 건 5개뿐이야. 뭐가 5개밖에 남지 않았다는 거야. 어디 말 좀 해봐. 잎새 말이야. 담쟁이 넝굴에 붙어있는 저 잎새들 말이야. 마지막 잎새가 떨어지고 나면 나 역시 죽고 말 거야. 난 이미 3일 전부터 알고 있었어. 의사 선생님이 너한테 얘기해주지 않았어? 뭐? 그런 바보 같은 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어. 하고 수는 몹시 경멸하는 말투로 투덜거렸다. 네 병이 낫는 것하고 저 늙은 담쟁이 덩굴 잎새하고 무슨 상관이 있다는 거야. 더구나 너는 늘 저 담쟁이 덩굴을 좋아했잖아. 이 못난 아가씨야, 어리석은 소리 하지 마. 글쎄, 오늘 아침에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는데 내가 정말 완치될 가망성은 정확히 뭐라고 하셨더라? 그래, 선생님은 내가 낫게 될 가망성은 열에 하나라고 하셨어. 그 정도라면 우리가 뉴욕에 살면서 전차를 타거나 신축 건물 옆을 지날 때도 그만한 위험은 따르기 마련이야. 자, 그러니 이 수프를 좀 먹도록 해. 그리고 내가 다시 그리던 그림을 그릴 수 있게 해줘. 그래야 그걸 잡지 편집자한테 팔아서 우리 아픈 아가에겐 포도주를 사주고 욕심쟁이인 나는 돼지고기 요리를 사 먹을 수 있을 테니까. 이제 포도주 따윈 더 사지 않아도 돼. 창밖을 응시한 채 존 씨가 말했다. 또 하나 떨어졌어. 스프 따윈 먹고 싶지 않아. 이제 남은 잎새는 4개뿐이야. 어두워지기 전에 마지막 잎새가 떨어지는 걸 보고 싶어. 그러면 나도 가버리는 거야. 이봐 존씨! 하고 수가 그녀에게 몸을 굽히며 말했다. 내가 일을 다 끝낼 때까지 눈을 감고 창밖을 내다보지 않겠다고 약속해주지 않을래? 저 그림을 내일까지 넘겨줘야 한단 말이야. 그림 그리는데 햇빛만 없어도 된다면 커튼을 내려버리고 싶지만 다른 방에서 그릴 순 없어? 존씨가 매정하게 말했다. 내 곁에 있고 싶어서 그래. 하고 수가 말했다. 게다가 내가 저 시시한 담쟁이 덩굴 잎새 따위를 쳐다보지 못하게 하려고 그러지. 그럼 끝나는 대로 곧 알려줘. 하고 존씨는 침대에 누워 두 눈을 감고 마치 쓰러진 조상처럼 창백하고 조용한 모습으로 말했다. 난 마지막 잎새가 떨어지는 걸 보고 싶으니까 이제 기다리는 것도 지쳤어. 뭘 생각한다는 것도 지긋지긋해. 난 모든 집착하는 마음을 버리고 저 가엾고 지친 잎새처럼 아래로 점점 더 아래로 떨어져 내려가고 싶어. 잠을 좀 청해봐. 하고 수가 말했다. 난 버먼 영감을 불러다가 속세를 떠난 늙은 광부의 모델이 되어달라고 부탁해야겠어. 곧 돌아올게. 내가 돌아올 때까지 움직이면 안 돼. 버먼 영감은 같은 집 1층에 살고 있는 화가였다. 60이 넘은 그는 미켈란젤로가 그린 모세상의 수염 같은 곱슬 수염을 기르고 있었는데 그 수염은 반인 반수 같은 얼굴에서부터 요정처럼 작은 몸을 따라 길게 흘러내리고 있었다. 버먼은 실패한 화가였다. 지난 40년간 화피를 잡고 있었지만 아직 예술의 여신 옷자락 근처에도 가까이 가보지 못하고 있었다. 그는 항상 걸작을 그릴 것처럼 말을 했지만 아직 전혀 손도 대지 않고 있었다. 요 몇 년 동안 이따금 상업용이나 광고용으로 서툰 그림을 그렸을 뿐이었다. 그는 전문적인 모델을 쓴 10권이 안 되는 예술인 마을의 젊은 화가들을 위해 모델이 되어주고는 돈 몇 푼 받는 처지였다. 그는 늘 술에 취해 살면서도 여전히 걸작을 그릴 것이라는 이야기를 늘어놓곤 했다. 게다가 그는 체구가 작고 사나운 노인으로 어느 누구든지 무기력한 점이 보이면 마음껏 비웃어댔지만 위층의 화실에 있는 두 젊은 화가들에 대해서만큼은 그들을 지켜주는 감시견 노릇을 자처하고 있었다. 수가 아래층에 내려가 보니 버먼은 어두컴컴한 작업실에서 노간주 나무 열매로 만든 술 냄새를 심하게 풍기며 앉아 있었다.
방 한구석에는 지난 20여 년 동안 걸작의 첫 일필을 기다리고 있는 아무것도 그려지지 않은 하얀 캔버스가 화가 위에 놓여 있었다. 수는 그에게 존씨의 어리석은 생각을 이야기하며 이 세상에 대한 삶의 의지가 점점 더 약해지면 존씨가 정말이지 가볍고 부서지기 쉬운 나뭇잎처럼 날아가 버릴지도 모른다고 걱정했다. 버먼 영감은 취기로 빨개진 눈에 눈물을 글썽거리면서 그와 같은 어리석은 망상에 대해 경멸과 조소를 퍼부었다. 무슨 소리? 그는 소리쳤다. 아니, 담쟁이 덩굴 잎새가 떨어진다고 해서 자기도 죽을 것이라는 그런 바보 같은 소리를 하는 놈이 이 세상에 어디 있단 말이야? 난 그런 소리를 들어본 적도 없단 말이야. 그만둬. 난 절대로 바보 천치 같은 아가씨의 모델이 되어줄 수 없어. 왜 아가씨는 존씨가 그런 되먹지 못한 생각을 하도록 내버려두는 거지? 아, 가엾은 존씨. 그 애는 몸이 많이 안 좋고 쇠약해져 있어요. 하고 수가 말했다. 게다가 열까지 높아 그이는 마음까지 우울해져서 별의별 이상한 생각이 다 드나 봐요. 좋아요, 버먼씨. 제 모델이 되어주고 싶지 않으시다면 그만두세요. 하지만 전 당신을 지독한 변덕쟁이 영감이라고 생각하겠어요. 여자란 할 수 없군. 하고 버먼이 소리쳤다. 모델이 안 되어준다고 누가 그랬어? 자, 가자고. 나도 같이 갈 테니. 30분 전부터 준비가 되었다고 말하려던 참이었어. 거참. 여기는 존씨같이 착한 아가씨가 앓아 누워 있을 만한 곳이 아니지. 언젠간 내가 걸작을 그릴 테니 그때 모두들 여길 떠나자고. 암, 그렇고 말고. 두 사람이 위층에 올라갔을 때 존씨는 잠들어 있었다. 수는 커튼을 창문 틀까지 끌어내린 다음 버먼에게 다른 방으로 가자고 손짓을 했다. 그 방에서 두 사람은 두려운 눈으로 창밖의 담쟁이 덩굴을 바라보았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잠시 아무 말 없이 서로의 얼굴을 쳐다보았다. 차가운 진눈깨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었다. 낡은 청색 셔츠를 입은 버먼은 바위를 본뜬 냄비를 엎어놓고 그 위에 걸터 앉아 속세를 떠난 광부의 포즈를 취했다. 이튿날 아침에 수가 한 시간쯤 자고 나서 눈을 떠보니 존씨는 힘없는 눈을 크게 뜨고 창에 쳐진 녹색 커튼을 응시하고 있었다.
커튼을 열어줘. 난 보고 싶단 말이야. 하고 존씨는 속삭이듯 말했다. 수는 마지못해 그렇게 해주었다. 그런데 이게 어찌된 일인가? 밤새도록 비가 내리고 사나운 바람이 휘몰아쳤음에도 벽에는 담쟁이 잎새 하나가 여전히 매달려 있는 것이었다. 그것은 담쟁이 덩굴에 붙어있는 마지막 잎새였다. 잎자루 부분은 아직도 짙은 초록색이지만 들쭉날쭉한 잎 가장자리는 시들어서 누렇게 썩어버린 채 땅에서 20피트쯤 떨어진 위쪽까지에 용감하게 매달려 있었다. 마지막 잎새야 하고 존씨가 말했다. 간밤에 틀림없이 떨어져 버릴 줄만 알았는데 바람소리가 들렸거든. 오늘은 떨어질 거야. 그러면 나도 함께 죽게 되겠지. 예, 예. 수는 피로한 얼굴을 베개에 기대면서 말했다. 너 자신의 일을 생각하기 싫으면 내 생각도 좀 해줘. 나는 어떡하라고. 그러나 존씨는 대답하지 않았다. 이 세상에서 더없이 쓸쓸한 것은 어쩌면 죽음이라는 신비롭고도 머나먼 곳으로의 여행을 떠날 준비를 하고 있는 영혼일 것이다. 그녀를 우정과 지상의 것에 묶어두었던 매듭이 하나하나 풀려나가면서 공상이 그녀의 마음을 더욱 강하게 사로잡은 모양이었다. 날이 저물어 땅거미가 질 때까지도 오직 하나의 담쟁이 잎새는 벽 위의 줄기에 달라붙어 있었다. 그리고 밤이 되면서 또다시 북풍이 불기 시작하고 빗줄기는 여전히 창문을 두드리며 나지막한 네덜란드풍 처마에서 뚝뚝 떨어져 내렸다. 날이 밝자 존씨는 막무가내로 명령하듯이 커튼을 올려달라고 말했다. 그런데 그 담쟁이 덩굴 잎새는 아직도 거기에 있었다. 존씨는 누운 채로 오랫동안 그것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리고 나서 그녀는 가스 스토브에 얹어둔 닭고기 수프를 휘젓는 수를 불렀다. 내가 나쁜 계집애였어, 수. 하고 존씨가 말했다. 내가 얼마나 나쁜 사람인지에 대한 본보기로 그 무엇인가가 마지막 잎새를 저곳에 남겨놓은 거야. 죽고 싶어 한다는 건 죄악이야. 수프를 좀 갖다 줘. 그리고 우유에 포도주를 조금만 넣어서 갖다 줘. 그리고 아니, 우선 성골부터 좀 갖다 줘. 그리고 내 등에 베개를 몇 개 가져다 받쳐줄래? 그럼 난 앉아서 내가 요리하는 모습을 지켜볼게. 그로부터 1시간 지난 뒤 존 씨가 말했다. 수, 난 언젠가 나폴리만을 그릴 거야. 오후에 의사가 왔다. 수는 의사가 돌아갈 때 일부러 핑계를 대고는 복도로 나왔다. 이제 그 아가씨가 살아날 가망성은 반반이요. 하고 의사는 수의 떨리는 여인 손을 잡으며 말했다. 간호만 잘해준다면 아가씨의 승리가 될 거요. 자, 그럼 난 아래층에 있는 환자를 보러 가야지. 이름이 버먼이라고 하던데 필시 화가인 것 같소만, 역시 폐렴이요. 그 환자는 나이도 많고 몸도 쇠약한 데다가 급성이고 그가 살아날 가망은 없지만 조금이라도 더 편안하게 해주기 위해 오늘 병원에 입원시키기로 했어요. 이튿날 의사가 수에게 말했다. 이제 위험한 고비는 넘겼어. 당신의 승리요. 이제 남은 일은 영양 섭취와 간호, 그것만 잘하면 돼요. 그리고 그날 오후에 수가 침대로 가보니 존씨는 누운 채로 짙은 초록색 털목도리를 뜨고 있었는데 별로 쓸모가 없는 듯 보였지만 존씨의 표정은 만족스러워 보였다. 수는 침대로 다가가 한 팔로 베개뿐만 아니라 그녀 주위에 있는 것을 모두 껴안았다. 요 귀여운 아가씨, 너한테 할 얘기가 있어. 하고 수가 말했다. 버먼 씨가 오늘 병원에서 폐렴으로 세상을 떠나셨어. 앓으신 지 불과 이틀밖에 되지 않았는데 말이야. 관리인 아저씨가 엊그제 아침에 아래층에 있는 그분 방에 가보았더니 병세가 위중해서 이미 손을 쓸 수 없게 됐더라는 거야. 신발과 옷은 흠뻑 젖어서 얼음같이 차갑고 말이야. 그렇게 날씨가 사나운 밤에 도대체 어디를 갔는지 아무도 짐작할 수 없었다는 거야. 그런데 아직도 불이 켜져 있는 램프와 늘 놓아둔 자리에서 꺼내온 사다리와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그림붓들과 그리고 초록색과 노란색 물감을 섞인 팔레트가 발견됐다지 뭐야.
그리고 창밖을 좀 봐. 저 벽에 붙어있는 마지막 담쟁이 잎새 말이야. 바람이 부는데도 조금도 움직이지 않는 게 이상하게 생각되지 않아? 존 씨, 저게 바로 버먼 씨가 그린 걸작품이야. 그 마지막 잎새가 떨어지던 날 밤에 그분이 저기에다 그려놓은 거야.